이번에 플레이해볼 게임은 빙고리노입니다. 자, 2인용으로 플레이를 해볼 생각이고요. 빙고를 4개 만들면 승리하는 룰로 해보겠습니다. 자, 무작위로 이렇게 4 곱하기 4 형태로 16개의 tile을 꺼냈고요. 자, 여기 초록색 쪽은 낮은 수가 좀 많이 나왔고요. 오른손 주황색 쪽은 좀 큰 숫자가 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낮은 수가 나온 여기 초록색 플레이어 먼저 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주사위를 3개만 해볼까요? 자, 3개 굴리겠습니다. 자, 굴리는 사람 먼저 하겠습니다. 자, 3개 굴렸습니다. 자, 11, 12, 13 나왔네요. 자, 13. 자, 13이 나오면은 양쪽 사람 모두 다 13이 있다면, 자, 이거를 뒤집을 수 있습니다. 자, 뒤집을 수 있고요. 자, 현재 저는 13이 없기 때문에, 자, 여기 중에서, 자, 주사위 한 개를 제거하고 남은 숫자를 하겠습니다. 저는 6을 제거하고 여기 7을 하나 뒤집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턴이 끝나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주황색 턴입니다. 자, 주황색 턴은 5개. 자, 5개 모두 굴릴게요. 자, 그러면 12가 나왔네요. 자, 12 나왔습니다. 자, 여기 초록색은 12가 없어요. 없어서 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저는 7이 있네요. 두 개를 빼야 되니까 안 되네요. 주사위 하나만 빼서 6, 6도 안 되고요. 4를 빼면 8이지요. 8도 없고요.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빼면, 자, 11 되네요. 여기 1 하나 빼서, 자, 11 하나 뒤집겠습니다. 똑같은 숫자가 두 개 있지만 한 개만 뒤집을 수 있어요. 자, 11 한 개 뒤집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다시 초록색 플레이어. 자, 이번엔 주사위 두 개만 굴리겠습니다. 자, 9 나왔고요. 자, 9.
자, 이쪽은 9가 있네요. 9. 자, 뒤집으면 되고요. 자, 여기는 9가 9로 해도 되고 9가 안 되면 다른 걸로. 자, 저는 6 하겠습니다. 6. 자, 요거 빙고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6. 자, 뒤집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황색 플레이어. 자, 저는 큰 숫자가 많아서 주황색은 자, 5개 굴리겠습니다. 자, 굴렸더니 자, 12, 16, 17, 18, 19, 20 나왔네요. 자, 20. 자, 20 나왔고요. 자, 20은 없습니다. 이쪽은 없고요. 자, 20은 없고 여기가 10, 20인데 자, 18 되니까 2를 빼고 18. 자, 18 하나 뒤집겠습니다. 이렇게 뒤집을게요. 자, 세 번째 라운드. 자, 마찬가지로 초록색. 자, 두 개 굴리겠습니다. 자, 7 나왔고요. 7. 7 있습니다. 자, 상대방 턴에 이렇게 하나씩 뒤집을 수 있으면 좋겠죠. 자, 7. 자, 7이 없네요. 저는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니까 저는 5와 2. 5를 해도 되고 2를 해도 되고. 자, 5를 뒤집겠습니다. 자, 2 빼고 5 뒤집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집고요. 대각선 쪽을 노리면서. 자, 주황색. 주황색은 5개 굴리겠습니다. 자, 굴리면 자, 여기가 10. 이렇게 하면 10이고요. 14네요. 자, 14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14. 자, 하나 뒤집고요. 자, 여기는 14가 없네요. 그러면은 자, 14 대신에 자, 12도 되고요. 14. 그럼 요거 하나 빼고 13 하겠습니다. 13 하나 뒤집겠습니다. 자, 두 번 다 뒤집을 수 없으면은 기존에 뒤집었던 거 하나 다시 원래대로 숫자가 보이게 돌려놓아야 합니다. 자, 네 번째 라운드 초록색. 자, 주사위 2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주사위 하나를 빼서 또 하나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한 개를 굴릴 필요는 없겠죠. 자, 4와 6 합이 10이네요. 자, 10 없습니다. 여기 할 수가 없고요. 자, 4와 6. 6이 하나 더 있지요? 4도 있고요. 그럼 6 빼고 4로 하겠습니다. 자, 4를 하나 뒤집을게요. 자, 이번엔 주황. 자, 주황은 아직 19, 21, 22 큰 숫자가 많아서 5개 굴릴게요. 자, 주황색은 5개.
자, 10이고요. 19네요. 19. 19가 여긴 없네요. 아깝게. 자, 여기 19가 두 개나 있네요. 19가 두 개 있어서 여기 있는 거를 하나 뒤집을게요. 자, 이제 빙고가 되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 5라운드. 자, 일단 두 개만 굴리겠습니다. 자, 초록색. 자, 3. 자, 3이 있나요? 있어요. 자, 3 있습니다. 자, 여기 뒤집고요. 자, 저는 1이 두 개나 있는데 여기 있는 1로 할게요. 자, 요거 빼고 1. 여기에서 여기 1 하나 뒤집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황은 5개 굴리겠습니다. 얍. 자, 12, 17이네요. 자, 17, 있습니다. 17, 빙고가 자, 가로 세로 되려고 해요. 자, 17인데 여기 안 되고요. 자, 아닌데요. 자, 17이 아니군요. 17이 아니라 여기가 9, 15, 20이네요. 20. 이렇게 좋다 말았네요. 자, 20이네요. 20. 자, 20인데 지금 여기는 안 되고, 자, 20 이걸 빼면은 14도 안 되고요. 17 안 되고 15. 어허, 안 되네요. 그러면 한 개만 빼면 14. 14가 없지요? 요걸 빼면 17 없고요. 15 없어요. 아이고, 안타깝게 하나 원래대로 뒤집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뒤집힙니다. 덧셈을 잘못해갖고. 자, 6라운드. 자, 초록색입니다. 주사위 2개 굴릴게요. 자, 5 나왔습니다. 5. 자, 5 있네요. 자, 5. 여기 세로줄 하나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토큰 한 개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놓았고요. 자, 이렇게 하나 얻은 토큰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혹시 이 빙고 줄이 숫자가 다시 생긴다고 해도 이게 없어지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이게 숫자로 됐다가 다시 뒤집어진다고 해도 토큰이 생기지 않습니다. 여기 한 개 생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 하나 빼서 2 만들겠습니다. 자, 2 해서 여기도 빙고 하나 한 줄 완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 줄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주황색은 5개 굴리겠습니다. 자, 이번엔 더하기를 잘해야겠네요. 자, 10, 자, 22, 24네요. 자, 24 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 22가 되죠? 2 빼서, 자, 22. 자, 22 여기 하나 뒤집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집으면 되고요. 자, 7라운드입니다. 자, 7라운드. 자, 이번엔 좀 여기 아직 큰 숫자가 좀 많이 남아 있어서, 자, 이번엔 4개만 해볼게요. 자, 4개. 자, 초록색. 아이고. 자, 6, 9네요. 9. 자, 6, 9입니다. 9. 자, 되나요? 여기는 안 되고요. 주황색은 9가 없고요. 자, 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9고요. 자, 여기 할 수 있겠군요. 자, 3 빼서 6 하겠습니다. 자, 6. 자, 다행히 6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주황색. 자, 주황색은 자, 여전히 5개 굴리겠습니다. 자, 5개에서 여기가 10. 자, 15네요. 15. 여긴 안 되고요. 자, 15 안 되고요. 자, 15 안 되는데 여기서 4를 빼서 자, 11 하겠습니다. 자, 11 하나 만들어서 또 빙고. 자, 이렇게 두 개째 빙고 됐습니다. 자, 이제 8라운드. 자, 8라운드입니다. 자, 지금 놓아야 될 게 많네요. 자, 저도 자, 5개 굴리겠습니다. 초록색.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10이 되고요. 자, 15, 자, 19. 19가 여기 되네요. 자, 19가 자, 주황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19는 안 되고요. 여기 안 되고, 자, 17 되고요. 19에서 자, 되는 숫자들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아이고, 이거 빼야 되겠네요. 자, 자, 2 빼서 17 하겠습니다. 17. 자, 이렇게 하나 뒤집었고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주황이는 16이나 여기 3, 3도 괜찮을 것 같아요. 3이나 1. 자, 두 개만 굴리겠습니다. 두 개. 자, 낮은 숫자가 나와야 되니까 두 개. 자, 8 나왔네요. 8, 8 있습니다. 두 개나 있네요. 자, 이쪽에 8 하나 뒤집어서 빙고 만들겠습니다. 자, 초록이도 빙고 하나 만들었고요. 자, 8. 8 없고요. 자, 둘 중에 하나 빼면 6이나 2인데 6이나 2도 없어요. 아이고, 안타깝네요. 그럼 하나 원래대로 뒤집어집니다. 안타깝습니다. 자, 9라운드. 자, 이제 두 개이기 때문에 이제 노리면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거를 뒤집을지. 자, 여기 8을 좀 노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자, 3개 굴릴게요. 자, 초록입니다. 자, 어우, 됐어요. 자, 10입니다. 10. 10 안 됐고요. 자, 저는 이거 2를 빼서 8 뒤집겠습니다. 8을 뒤집어서 빙고. 자, 3개 됐고요. 자, 좀 역전되는 분위기인데요. 자, 여기는 낮은 수, 1, 1. 자, 낮은 수 하겠습니다. 자, 2개 굴릴게요. 주황이. 자, 3, 4 나왔습니다. 7 없고요. 자, 여기 4 빼서 3 뒤집겠습니다. 자, 3 뒤집고요. 자, 빙고는 안 됐어요. 빙고 대각선 됐군요. 자, 빙고 됐습니다. 대각선. 대각선 안 됐군요, 여기. 3 여기였죠? 아니에요. 착각했네요. 자, 안 됐어요. 자, 10라운드입니다. 자, 10라운드는 여기는 두 번을 해야 되겠군요. 상대방 1 나오면 안 되니까 일단은 자, 두 개 굴리겠습니다. 두 개. 자, 6, 6. 자, 12. 12가 없고요. 없습니다. 없는데 하나 없애면 6이네요. 안 됐어요. 자, 안 돼서 이거 하나 다시 뒤집겠습니다. 자, 여기 1이 나오면은 두 개가 빙고가 됩니다. 1. 자, 1을 목표로 주황이는 1이 나오면 빙고가 여기 두 줄이 되기 때문에 게임이 끝납니다. 자, 1, 얍. 나왔습니다. 자, 일단 5. 5 안 됐고요. 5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거 하나 없애서 1 하겠습니다. 자, 1을 하면은 한 줄, 두 줄 해서 자, 빙고가 2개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여기 주황이가 자, 4개 빙고를 먼저 만들어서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처음에는 주사위를 굴려서 빙고 한다는 게임 룰을 보고서 너무 간단하지 않나 생각을 했는데요. 약간의 전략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사위 게임이기 때문에 주사위의 운에 딸려 있지만은 개수를 처음에 원하는 만큼 굴리고 난 다음에 한 개를 빼서 숫자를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필요한 숫자가 나오지 않도록 견제하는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보지 못했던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주사위를 굴려서 빙고하는 빙고리노 주사위 게임 해보았는데요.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자, 팀을 나누어서 이렇게 게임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학급이나 아니면 모임에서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boardgame 하세요. 감사합니다.